실례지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수면 패턴을 돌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BanToL입니다. 아, 이게 요즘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게 생활화가 되다 보니까 아, 너무 사람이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수면 패턴을 맞춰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바른생활 어린이가 돼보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카스 그룹 시절 씨 나인 하면은 생각나는 선수가 많으실 텐데요. 그 선수들 중에서 최근에 시청자분들에게 추천을 받은 Shroud님의 세팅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설정을 들어가 볼게요. 자, 밝기는 백 퍼센트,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 해상도는 최고 해상도를 쓰고 있는 것 같고요. 화면 모드는 전체 화면, 새로 고침 빈도는 최대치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고급 비디오 설정입니다. 플레이어 대비 강화를 사용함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수직 동야대기 해제, 다중 추출 계단 현상 제거 모드 팔 엑스 엠에스에이에이, 전역 그림자 품질 높음, 모델 및 텍스처 세부사항 높음, 텍스처 필터링 모드는 삼선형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shader 세부사항 높음, particle 세부 묘사 매우 높음, ambient occlusion 높음, 에이치디알 품질 우선, Fidelity 에프엑스 Super Resolution은 비활성화, 엔비디아 Reflex Low Latency는 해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한테는 사 대 삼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익숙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십육 대 구를 카스투에서 좀 많이 써왔기 때문에 적응 면에서는 좀 더 사 대 삼보다는 편할 수도 있다. 그럼 한번 게임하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비고. 자, 일단 게임은 잡혔고 맵은 인페르노입니다. 아, 지금 완전 피곤한 상태거든요. 약간 눈 진짜 감기라고 해요. 이제 바른생활 어린이가 되기 전 패턴 맞추는 중인데 아, 약간 느낌이 이상하네요. 오케이, 바로 한번 가봅시다. 전반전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아이고, 그냥 개아깝다. 오, 나이스. 뭐야. 아니, 좋은데? 아니, 개같이 죽었는데? 이거 아치 쪽을 우리가 아무도 안 보네. 내가, 내가 보러 가야겠다. 이거 죽여버려야겠다 그냥. 슛! 깝인데? 아유, 너무 멀다 야. 딱까지는. 아, 세이브 마렵다.
아, 여기도 있어! 이런 젠장! 우리 팀 뭐해? 왜 초반에 kill 잘 꿀 빨다가요? 상대팀 buy하니까 왜 라운드 못 따는 거야? 안되겠다. 디글 보여줘야겠는데? Come in come in. 등장. 등장. 등장! 도와줘! Come. 아유, 안돼, 맞췄어! Nice. 이거다, 님들아. 봤죠? 데저트 이글만 하나만 있으면, 어? 다 막는다고. 막판에 무리 살짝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겼잖아. 안전해. 잡았다. 빰드랍이다. 하나 더 없을 거예요. A 둘이었으니까. 시간 없거든요. 무조건 B 들어와야 돼. 이겼죠. 이게 이제 두뇌 플레이. 시간 없어서 나 찾으러 올 때 그냥 사이트에 숨어있어. 어차피 와야 되는 곳은 B잖아. 이거잖아. 어, 연막 잘못 쳤는데. 그렇죠. 그렇게 잘못 들어오면 머리 맞는 거거든요. Secret으로 숨어야겠다. 뭐야 얘는. 그렇지. Nice. 음, 더 써주자. 올라왔는데? 그렇지. 나 B 한번 가볼게. 어, A 뚫렸는데? 좋았다. 아, 세이브 마려운데? 이거 세이브 해야 되나? 총 뺀다는 마인드로 해볼게요. 답은 안전한데 좋아해서 이런 데로 나올 것 같은데? 답이 아니었네요? <laughs> 오케이, 최대한 이겨보자 얘들아. 우리 할 수 있다. 아, 근데 상대가 느려 보인다? 왠지? 느낌이? 좀 깔끔하게 총이 나가지 않아요? 오, 나 이거 세팅 마음에 드는데? 앞으로 이거 쓰면서 좀 게임 좀 하겠습니다. 어, 이거 잘 맞는 것 같아. 가지고 버렸네? 어라라?
아! 개 아깝다. 아니 우리 팀 B 가서 다 죽어가지고 탄알이 없어. 총 뺏을걸. 총 버려가지고. 왜, 왜 일로 왔어? 어, 뭐야. 쟤, 얘도 mid 있었잖아. 어. 그렇지. 우후. 아, 큰일 날 뻔했다. shotgun이라서 한 발 맞으면 죽었는데. <laughs> Nice, 잘 잡았다. 잡았고. 그렇지. 그냥 좌우로 왔다 갔다 이 녀석들아. 이거 앞에 불 깔고 뺑 까고 바나나 먹어볼까? 그럼 진짜 순식간에 밀 것 같은데 얘네 템 까는 속도가 느려. 아, 할만한 것 같아. 둘 이상 있다고 가정하고 바로. 자, 이렇게 넣고 뺑 바로 넣은 다음에. 아, 잡은 것 같은데? 그지? 그지? 이거야. 없어? 펀스 던져줄게. 가보자. 사이트 조심하고. 잡았고. 그지? Nice. 지지. 야, 개맛있게 쌌는데? 진짜 맛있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씨나인 하면 떠오르는 선수 Shroud의 세팅을 한번 써봤는데요. 어, 아, 저 앞으로 이렇게 세팅해서 쓸 것 같네요. 좀 저한테 좀 맞는다고 해야 되나? 살짝 사람이 좀 잘 보여가지고 특히 덱을 쓸 때 진짜 맛있게 쌌던 거 봤죠? 와, 진짜 그렇게 one tap one tap one tap 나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Shroud의 세팅을 한번 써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